안 되고. 네. 2그이요를부러더 보는데. 다요 네. 아니 아니요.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하 바로 드릴게요. 네. 나중에 저는 지금 오늘 성수동에서 혼자 놀고 지금 밤 8시고 혼자 지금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혼자 성수동 처음으로 간 건데 되게 좋더라고요. 성수동도 이렇게 골목골목 카페들도 많고 편집숍들도 많고 그래 가지고 재미있게 보냈어요. 그래서 오늘 상관은 오브젝트에서 이거 노트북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엽서 두개 샀어요. 하나는 엄마 아빠, 요거 엄마 아빠 생각나서 샀고, 이거는 저랑 신랑이랑 생각이 나서 하나 샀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응. 두개 샀고, 오늘 그리고 제일 재밌었던 거는, 짠! 제가 향기, 향수 만드는 공방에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제가 만든 향수. 예쁘죠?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제가 블루미어라고 이렇게 썼어요. 제가 우디한 향을 좋아해가지고, 우디한 향이 많이 들어갔고, 그리고 또 약간 약간의 꽃향을 넣어가지고 응, 음, 너무 약간 남성스럽지만은 않은 향? 냄새 너무 좋아요, 진짜. 약간 가죽 향도 넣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엄마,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응, 음, 가죽 향이 있어가지고 완전 재밌게 놀다 왔어요. 그래서 이제 신랑이 아직 안 와서 신랑 기다렸다가 음, TV 보다가 마무리를 할것 같습니다. 안녕. pouco que baixas. 고리도 가 have you been cause you got this kind of classic five seat nervous this place and i hope it doesn't scare you or make you think i'm a creep